자, 다항식과 단항식의 나눗셈은요. 우리 친구들 곱셈하고 달라요. 곱셈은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 나눗셈의 경우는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잖아. 결합법칙 성립하지 않고요. 해서 딱 어떻게? 하나의 유형밖에 없어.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 됐나요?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밖에 안 배워. 나중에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이라고 해가지고요. 이제 좀 더 긴 복잡한 아이들의 나눗셈은 고등학생이 되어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중등 과정에서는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만 배운다. 방법은 앞서 우리가 단항식의 계산과 크게 다르지 않은 두 가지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첫 번째가 뭐라고요? 분수의 꼴로 바꾸기. 분수 꼴로 바꾸는 방법. 두 번째는 나누기는 곱하기로 역수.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는 방법. 둘 다 훌륭하고요. 둘 다 이제 나름 적절할 때가 있었잖아. 마지막 최종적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둘 다 성립함을, 둘 다 가능함을 같은 예시를 통해서 다른 방법으로 각각 보여드릴게요. 자, 주어진 아이는 먼저 분수의 꼴로 나타내는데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곱셈 기호를 생략하면서의 어떤 규칙들이 있었고 나눗셈의 기호를 생략하면서 어떤 규칙들이 있었죠. 나눗셈의 기호를 생략하게 되면 분수의 꼴로 바꿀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줬지? 분자 나누기 분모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주어진 아이가 앞쪽에 있는 다항식이 분자로 가고요. 뒤에 있는 단항식이 분모로 가. 그래서 분자 나누기 분모라고 해요. 어차피 다항식은 분자로 가게 되면 단독으로 있을 거라서 굳이 우리가 괄호를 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나눗셈의 기호를 생략하고 분수의 꼴로 바꾸게 되면요. 분자 나누기 분모가 되어질 때 이 괄호가 없어진다는 거. 하지만 나눗셈의 기호를 생략하기 전에서는 이 뭡니까? 괄호 없으면 큰일 납니다. 왜요? 괄호가 없으면 덧셈과 나눗셈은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거든. 아이구야, 결과 달라집니다. 해서 괄호가 있는 경우는 괄호를 먼저 해야 되잖아. 맞지, 맞지? 중요한 포인트 기억합시다. 우리 분자 나누기 분모 하면 이 분자에 대한 다항식에 있는 괄호가 없어진다. 하지만 나눗셈의 기호가 있을 때는 꼭 괄호를 해줘야 한다. 자, 그 다음은요. 공통분모 C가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하트꼴로 쪼개기, 하트꼴로 쪼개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트꼴로 쪼개면 생긴 모양이 하트같이 생겼잖아. 어떻게 된다고요? C분의 A 더하기 요 연결. 이게 빼기면 빼기가 되고 더하기면 더하기야. C분의 B의 꼴로. 그래서 약분되어지고 뭐 부수문을 적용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는 형태죠. 자, 아래쪽에 있는 예시로 한번 요 방법 써서 해볼게요. 그럼 얘가 분자 나누기 분모라며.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얘가 통째로 분자로 가는 거야. 분자 나누기 분모가 된다고. 이해됐나? 그 다음은요. 하트꼴로 쪼개서 풀어주시면 된다고. 그러면 2a분의 4a제곱 더하기 2a분의 2a가 된다고. 자, 마무리해볼까요? 부수문 이래매. 핀 나오나요? 자, 갑니다. 부호는 플러스. 짜잔, 짜잔. 약분하면 2. 얘는 a 하나 없어도 a가 하나 남아. 2a. 더하기 얘는 짜잔, 짜잔 하면 어떻게 1. 2a 플러스 1이 되어진다. 요것을 또 다른 방법, 방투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법, 나누기는 곱하기로 역수. 그래서 분수, 뭡니까? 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서 역수 이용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이 괄호 없어지면 안 되지요. 아이, 꼼짝 마라. 그대로 있어야 돼. 나누기는 곱하기로 얘가 1분의 C였던 아이니까 결국 C분의 1로 이렇게 바꾸어 주시면 좀 전에 첫 번째 말에서 배웠던 바로 뭐가 되어진다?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 분배 법칙 이용하는 거랑 똑같아지잖아요. 그래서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하는 거야. 바꿔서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굳이 곱셈 나눗셈 따라 하지 말자. 그냥 다 곱셈처럼 풀면 돼. 이런 거야. 그럼 뒤에서 앞으로 분배 법칙, 주어진 단항식을 다항식 각각에 곱해주시는 분배 법칙 이용해 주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A 곱하기 C분의 1은 어떻게 된다고요? 오케이. 분배 법칙을 통해서 나타내어 주시면 C분의 A 더하기 C분의 B로 나타냅니다. 결국 결과는 같아진다. 자, 주어진 아이는 두 번째 two 방법 갑니다. 오케이. 4a제곱 플러스 2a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나누기는 곱하기로 2역수 하고 나서 얘를 어떻게 하라고? 이게 분배 법칙으로 각 항에 야무지게 하나씩 곱해 주시면 부수문 갑니다. 짜잔 짜잔 플러스에 2 a 없어지니 a 하나. 자, 그 다음 얘는요. 똑같이 다 없어지네. 싸그리 싸그리 1로 나타낼 수 있겠구나. 그래서 결과는 어차피 똑같이 나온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적절하게 언제 방원을 쓰면 좋고요, 선생님? 언제 방투를 쓰면 좋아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무래도 앞에 다항식보다는 뒤에 나누는 식인 단항식 때문에 좀 이렇게 달라집니다. 자, 주어진 나누는 식, 나눗셈의 기호 뒤에 있는 C 있죠? 여기 단항식인데 이 단항식의 계수가 곱해져 있는 숫자가 뭐이면? 정수이면 우리는 뭐 분자 나누기 분모, 예, 분수꼴로 바꾸는 게 수월하고요. 자, 주어진 아이 누구? 나눗셈의 기호 뒤에 있는 식, 바로 단항식의 계수가 뭐이면 C가 분수인 거야. 그럼 얘들아, 첫 번째 방법이 조금 힘들어져. 왜? C가 분수면 분수분의 분수가 돼서 이걸 수학에서 번분수라고 하거든. 번거로워지죠. 사실 번분수가 중등 과정에 들어있지도 않고, 물론 계쌤과 열관 개편 선생님이 그 방법 알려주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형태가 그렇게 아름답진 않다는 얘기야. 그래서 주어진 아이는 나누기는 곱하기로 역수. 그래서 곱셈으로 바꾸면 어떻겠냐. 이런 경우는 곱셈으로 바꾸자. 방투 이렇게 나름 비교해서 정리해 주시면 좋겠다는 겁니다.